안녕하세요. 실로암교회 정대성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잠언 9장입니다. 잠언 9장은 지혜와 미련한 여인이 서로 높은 곳에 올라와서 사람을 불러 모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혜는 어리석은 자에게 그 길을 돌이키라 말을 합니다. 미련한 여인은 계속해서 그 미련한 길을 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음식과 포도주를 베풀면서 어리석은 사람들을 돌이키고 그들이 생명을 얻고 또한 명철의 길을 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교훈을 더하여 더 지혜롭게 만들려고 합니다. 미련한 여인도 높은 곳에 올라와서 사람들을 불러 모이지만 그는 미련하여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떠들고 있습니다. 미련한 여인은 지혜가 없는 사람들을 불러 모아 도둑질하는 물이 더 맛있고 몰래 먹는 떡이 더 맛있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계속해서 어리석은 자의 길을 걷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사망의 길, 스올로 가는 길을 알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9장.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내게 유익할 것이나 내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지혜와 미련한 여인은 서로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서로 반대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고 명철의 길을 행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미련한 여인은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것을 말하면서 죽은 자들이 가는 길을 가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스올로 가는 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하게 합니다. 돼지에게 진주를 주어도 그것을 알지 못하듯이 어리석은 자에게는 지혜를 주어도 알지 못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는 거만한 자에게 책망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을 더하여 그를 더 지혜롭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혜자에게는 지혜가 유익이 되지만 거만한 자에게는 지혜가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귀하고 좋은 것을 주어도 그 가치를 모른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지혜가 높은 곳에 올라가서 소리를 외쳐도 어리석은 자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계속해서 어리석은 길로 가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아는 것을 들을 때, 아는 것을 볼 때 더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자신이 알기 때문에 쉽게 동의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성경 말씀이 은혜가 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성경 말씀이 은혜가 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아시기 바랍니다. 더 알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더 많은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고 행위에 얽매인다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며 오히려 행위에 얽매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의 소리를 듣고 그 집에 들어가 먹고 마시면서 더 시간을 보낼 때 지혜를 배우면서 더 학식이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더욱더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의 집에 오랜 시간 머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오랫동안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함께 암송하실 말씀은 잠언 12장 1절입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이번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암송하시며 수시로 묵상하시겠습니다.